A 중령이요. 결심지원실에서 막 그렇게 혼나고 야 두 번 세 번 더 하면 되잖아.
어어어.
계엄 계속해. 뭐 이런 얘기하니까 이거 진짜 큰일 났구나.
예.
실무자들이 함께 있는 단톡방에다가 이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글로 보냅니다.
어어.
그런데 이 단톡방은 지금 삭제되고 볼 수가 없어요. 재판정에서 <laughs> 변호인이 그 자꾸 그 카톡으로 이렇게 그 상황을 이렇게 보냈다고 하는데 나는 못 믿겠거든.
어어. 어.
그러니까 너가 지금 여기서 휴대전화로 30초 만에 그 문자 한번 보내봐.
아.
시연을 시킵니다. <laughs> 지귀연 입장에서는 잘라야 되는데 시작 이걸 해줘.
그렇죠. 네.
진행을 해줘.
아, 완전 가족 오락관이야.
가죽오락관이야.
예.
그래서 30초 만에 못하면 너의 말은 다 거짓말이라고 하려고 했던 거야.
네.
근데 15초 컷.
거짓말네.
세계 신기록을 기록합니다.
증인 표현의 30초 정도 동안에 결심 지원실 내부에 있는 내용을 비화폰으로 송신할 수 있습니까? 지금 30초 동안에 혹시 본인은 요 내용을 타이핑할 수 있어요? 핸드폰으로.
30초 동안 그 내용을
그 스톱워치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그걸 핑계라고 돼요? 사전에 그렇게 사전에 잡으라고 했잖아요. 다시 걸면 된다는 내용 한번 타이핑 한번 해주시겠습니까?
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, 그러면?
재판장님, 이게 꼭 필요한 직업이죠.
아니, 그래서 변호사님들 이거 진짜 꼭 필요한 거예요?
굉장히 네, 반드시 필요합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문자 타이핑 그냥 한 번만 보여주십시오.
원래 재판에서 이런 것도 하는 게 처음 알았습니다.
시작하시면 됩니다.
이게 뭐야 이게.
다 썼습니다.
그러니까요. 이거 뭐 절반 지금 15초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. 뭐 예, 알겠습니다. 확인하셨죠, 저 권 변호사님?
변호인들이 오야야 보다가 15초 다 컷하니까 야야 얼마나 우스꽝스러워
뒤에서 구경해. <laughs>
우리 손녀보다 빠르다 막.
이게.
재판 오락관.
시간을 변호인이 쟀거든요.
네.
근데 지귀연이도 자기도 쟀나 봐. <laughs> 자기도 쟀나 봐요.
그렇죠.
그러니까 15초인데 딱 하더라고 지귀연이가.
그러니까 15초도 안 먹어. 맞아요. 네. 네.
법정 오락관 사회자니까.
네. 다음 공판에서 자, 몇 대 몇 대 이거 나올 수도 있겠어.